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첫 번째 코너가 어, Get Fit Right인데요. 우리가 집에서 막 운동하다 보면 궁금증들이 많이 생길 텐데 궁금한 걸 적어달라고 부탁을 드렸더니 이렇게 많이 적어주셨어요. 아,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어. 오! 자, 우리 미도 언니 육십 킬로그램라는 기사를 봤는데 몸매 유지 비법 궁금.
네. 아.
운동 어떻게 하세요?
아, 하필이면 그 질문을. <laughs>
근데 이 질문을 궁금해하셨던 분이 누구세요?
아, 네.
아.
어. 아, 저는 그 워낙 타고난 체격이 좋고 사실 육십 킬로그램에 뭐 제가 보기에는 지방이 한 이십이고 나머지는 이제 근육이랑 뼈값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제가 근육 한번 보여드리면.
아, 그거 보여주셔야죠.
그거 보여주세요. 꽃손. 아, 제가 꽃손. 예. 예.
네, 이렇게, 이렇게 되신 비법이 있나요?
아, 저는 이렇게 제가 워낙 운동을 좋아해서 어, 이제 사실은 그 헬스도 하고 뭐 필라테스도 하고 그리고 평소에도 막 농구 같은 것도 하고 워낙 많은 운동을 하긴 하는데 제가 이제 조금 건강함을 유지하는 비법은 우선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먹어요. <laughs> 굉장히 잘 먹고 또 그만큼 소비하려고 하는데 그 소비를 하는 걸 굳이 막 운동을 시간 내서 가는 것보다 어, 저는 지하철 한 세네 정거장 정도는 그냥 당연히 걸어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 비법을 쓰시면 튼튼한 다리도 같이 얻으실 수가 있는데 <laughs> 이거는 사실은 마사지를 잘 하고 스트레칭 잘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그 평상시 운동을 좀 생활하시면 저처럼 건강한 몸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아주 멋있는 연하 남편도.
<laughs> 아,
그게 제일 부러워.
네. 아, 그게 포인트네요.
요즘 들어는 예. 예, 또 질문을 보면은 어, 예.
다음은 스테파니 언니도 한번 질문을 한번 요, 이거 이거 어때요?
아, 몸매하면 또 스테파니 씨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예. 아, 우리 어, 스테파니 씨는 발레를 오래 하셔서 그런지 몸매가 정말 좋으신데요.
길게 또 적어주셨네요. 응.
혹시 발레 말고 집에서 하는 스트레칭이 따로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이 질문자가 누구시죠?
아, 어.
어, 무용하신 것 같은데? 밴드 없으면 여러분 스타킹 있죠, 스타킹. 네. 여기까지 오는 스타킹 있잖아요. 그거를 묶어가지고 그렇게 쓰시면 돼요. 이거 없으면.
어.
자, 스타킹 이렇게 있다 치고 이렇게 중간을 밟아. 엎드려 볼까요? 예, 예. 오, 육, 칠, 팔. 자, 이 한 손을 모아서 모아서 허리춤에 찹니다. 밑에 다리는 의자에 앉은 것처럼.
체어 자세로.
앉아.
어.
아, 이걸로? 그렇지, 그렇지. 아, 네, 네. 오른쪽, 왼쪽. 네. 어, 네. 자, 일단은 여기 의자에 앉은 것처럼. 어, 이렇게 되게 유연하게 잡으셨네요. 어? 자, 이 다리도 일단은 의자에 앉은 것처럼. 이렇게. 네. 여러분 이 자세 아시겠죠? 네. 쉽죠? 네. 자, 여기에서 허리춤에 이렇게 딱 차고 직선으로 일단 뽑아. 직선으로 뽑았다가 그 상태에서 위로.
그렇지. 그럼 어디 느껴져요? 그죠? 미치겠죠? 이거 한 열 번만 해볼까? 시작. 다시 들어와서 자, 둘, 둘, 그렇지. And 셋, 어깨 다리고 셋. 지금 속으로 욕하고 있어.
숨을 내쉬어요.
자, 넷, 넷.
넷,
더 조금만 빨리 해볼까요? 시작. 다섯, 이거 가만히 있고.
다섯, 여섯, 여섯,
And 여섯, 그렇지. And 직선으로 뽑았다가
일곱,
일곱, 아니라고요? 이게 아니라고?
여덟,
그렇지, 아프지? 아프지? And 아홉, 마지막, 마지막 하고 박수 쳐주셔야 돼요.
아홉.
And 열. 지금 돌아가셔서 왼쪽 하세요. 그럼 짝, 짝 힘이 돼요.
어떠세요? 지금 받아보니까 어때요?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가 확실히 통증이 확 와요.
와, 이거 땡기겠다.
그래서 여기 뭔가 괜히 기분 좋게 운동된 느낌이.
어, 근육통.
네,
네.
어.
여러분도 꼭 집에서 해보세요.
네, 지금 한쪽만 했으니까 앉아서 계속 옆구리 반대쪽 좀. 자, 다음 질문.
네, 뭐 다음 또 이어서 질문 한번 받아볼까요? 골라라 뭘 할까? 이거 어때요?
예, 예, 잘 찾았네요.
이거는 저도 평상시에 좀 궁금했던.
아, 스쿼트가 어려워요. 스쿼트 할 때 무릎이 많이 나와도 되나요? 스쿼트 바른 자세 알려주세요. 라고 질문을 하셨어요. 누구예요?
그 스쿼트.
아,
아, 어, 안녕.
어, 스쿼트, 스쿼트 안
아,
안녕.
하게 생겼는데.
눈웃음이 정말 너무 예쁘시다.
그러니까 스쿼트는 보통 우리가 이제 무릎의 방향성에 대해서 이제 갑론을박이 되게 많으세요. 스쿼트 했을 때 어디에 자극이 가장 많이 오죠?
엉덩이?
어, 그렇죠. 우리가 엉덩이를 예쁘게 만드는데 가장 대표적인 스쿼트 운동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엉덩이하고 엉덩이 접히는 부분에 자극을 기억하시면 되세요. 자, 그럼 먼저 따, 저랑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실게요. 두 발은 그냥 어깨 넓이 정도로 열어주시고 발끝도 너무 평행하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살짝 열어서 두실게요. 그 상태에서 자, 마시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보면서 앉아보세요. 이때 자극이 어디에 있어요?
엉, 엉덩이요.
엉덩이에요.
네. 왼쪽으로 넘어갈 것 같은데.
무릎에 자극 있어요? 약간 뒤꿈치에 자극이 있으세요?
네, 그,
어, 여기서 포인트는 뒤꿈치를 꾹 누르듯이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렇게 되면 지금 엉덩이 그 아랫부분에 자극이 많이 느껴지시거든요.
네.
나의 집중을 엉덩이 쪽 그 근육으로 느끼면서 하시면 좀 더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질문 있습니다.
네.
네, 이세영 씨.
네, 아니 저도 스쿼트를 집에서 가끔 하는데 사실 스쿼트가 이제는 뭐 무릎이 튀어나오냐 안 튀어나오냐 이런 질문도 있지만 저는 이게 자꾸 이렇게 모아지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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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고 해야 되나?
음. 네, 맞아요.
힘드니까.
맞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는 건지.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되게 잘못된 자세예요.
잘못됐대잖아.
왜냐면 무릎, 무릎의 방향성이 되게 중요하세요. 무릎의 방향성이 쉽게 생각했을 때 나의 발가락이랑 무릎이 같은 방향으로 가셔야 돼요. 무릎과 발끝이 같은 방향성. 와이드 스쿼트 할 때도 마찬가지로 발끝과 같은 방향으로 무릎이 열릴 수 있게 쏟아지거나 열리지 않도록.
아하. 아, 이거 한번 봐주세요, 선생님. 한 번만 해주세요, 선생님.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안 되게 하고,
어.
발끝과 같은 서- 방향을 가질 수 있게끔.
아, 그쵸?
그리고 뒤꿈치 쪽으로.
아, 얼굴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앞꿈치가 너무 들렸어요.
지금 세영 씨 같은 경우에 자세 되게 좋잖아요. 근데 보통 체중이 앞으로 쏠리시는 것 때문에 힙의 자극을 못 느끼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세영 씨가 벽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네가 벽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네.
벽에 바짝 붙어서 하세요. 그럼 벽 때문에 내가 앞쪽으로 밀리지 않기 위해서 체중을 뒤쪽에 두거든요.
선생님 야해요.
그러니까 벽에 가까이 붙어서 하시면
야해요. 선생님 너무 많이 하- 내려가지 마세요.
하시면 <laughs> 네, 좀 초보자분들이 잘 하실 수 있어요.
야해요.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저, 세영 씨 수고하셨습니다.
대낮부터 여기 부끄럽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